다리 들고 버티기. 바퀴가 없는 고정된 튼튼한 의자를 준비합니다. 의자 등받이를 잡고 양발을 살짝만 벌려 자연스럽게 서주세요. 운동하려는 다리를 편 채로 옆으로 천천히 들어올려 십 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